이천이십육 혼다 골드윙은 모터사이클의 명성을 새롭게 정의하는 플래그십 모델로 장거리 투어링을 즐기는 라이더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는 완성형 기종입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이천이십육 혼다 골드윙의 디자인, 성능, 첨단 기술, 편의 기능 등 세부적인 사양과 특징을 구백 단어 분량으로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혼다 골드윙은 클래식한 골드윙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한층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공기역학적 라인이 강조된 차체는 장거리 주행 시 안정성과 연비 효율을 극대화하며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날렵한 프론트 페어링은 시인성과 스타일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새롭게 설계된 경량 알루미늄 프레임은 주행의 균형감을 높였고, 라이더와 동승자의 편안한 승차감을 고려한 인체공학적 시트는 장거리 투어링에서 피로를 줄여줍니다. 엔진 성능은 혼다가 자랑하는 수평대향 육 기통 엔진을 바탕으로 강화되었으며 천팔백삼십삼 세제곱센티미터 위 배기량은 뛰어난 가속과 안정적인 토크를 제공합니다. 특히 새로운 전자식 연료분사 시스템은 연비 향상과 배출가스 절감을 동시에 실현하여 친환경성과 퍼포먼스를 함께 잡았습니다. 변속 시스템에서는 디씨티, Dual Clutch Transmission, 가 채택되어 부드럽고 신속한 기어 변환이 가능하며, 라이더는 수동 모드와 자동 모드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행 기술 측면에서는 최신 IMU 기반 traction control 시스템과 에이비에스가 기본 적용되어 고속 주행과 코너링 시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또한 다양한 주행 모드가 제공되어 도심, 고속도로, 산악도로 등 어떤 환경에서도 최적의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식 조절 기능이 탑재되어 도로 상황과 탑승자 무게에 따라 자동으로 세팅을 최적화합니다. 편의성과 첨단 기능은 이천이십육 혼다 골드윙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대형 풀컬러 티에프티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 오디오, 차량 정보 등을 직관적으로 제공하며 최신 블루투스와 스마트폰 연동 시스템을 통해 라이더는 주행 중에도 편리하게 통화를 하거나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프리미엄 스피커로 업그레이드되어 장거리 주행에서 극강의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크루즈 컨트롤과 전자식 윈드스크린 조절 기능은 장시간 주행의 편리함을 더하며 대형 수납 공간은 투어링 바이크로서의 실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연비와 효율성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새로운 경량화 기술과 공기역학적 설계 덕분에 이전 모델보다 연료 효율이 크게 개선되었으며 대용량 연료 탱크는 장거리 투어링에서 뛰어난 주행거리를 보장합니다. 혼다는 또한 최신 배출가스 규제를 충족시키기 위해 친환경 기술을 적극 반영하여 성능과 환경적 책임을 동시에 실현했습니다.
이천이십육 혼다 골드윙은 단순한 오토바이가 아니라 장거리 여행을 위한 최고의 동반자로 설계되었습니다. 최신 안전기술, 최적화된 편의 기능, 강력한 성능, 그리고 럭셔리한 디자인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투어링 바이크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이천이십육 혼다 골드윙의 모든 사양과 특징을 깊이 있게 분석했으며, 이 바이크가 왜 투어링 라이더들에게 최고의 선택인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장거리 주행을 사랑하는 라이더라면 반드시 주목해야 할 모델임이 틀림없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와 모터사이클 리뷰, 그리고 글로벌 모빌리티 트렌드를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하는 Auto Xpert Review 채널에서 더욱 다양한 콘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오고 있는 자동차 오토바이. 이천이십육 혼다 골드윙은 모터사이클의 명성을 새롭게 정의하는 플래그십 모델로 장거리 투어링을 즐기는 라이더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는 완성형 기종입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이천이십육 혼다 골드윙의 디자인, 성능, 첨단 기술, 편의 기능 등 세부적인 사양과 특징을 구백 단어 분량으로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혼다 골드윙은 클래식한 골드윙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한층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공기역학적 라인이 강조된 차체는 장거리 주행 시 안정성과 연비 효율을 극대화하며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날렵한 프론트 페어링은 시인성과 스타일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새롭게 설계된 경량 알루미늄 프레임은 주행의 균형감을 높였고, 라이더와 동승자의 편안한 승차감을 고려한 인체공학적 시트는 장거리 투어링에서 피로를 줄여줍니다. 엔진 성능은 혼다가 자랑하는 수평대향 육 기통 엔진을 바탕으로 강화되었으며 천팔백삼십삼 세제곱센티미터 위 배기량은 뛰어난 가속과 안정적인 토크를 제공합니다. 특히 새로운 전자식 연료분사 시스템은 연비 향상과 배출가스 절감을 동시에 실현하여 친환경성과 퍼포먼스를 함께 잡았습니다. 변속 시스템에서는 디씨티, Dual Clutch Transmission, 가 채택되어 부드럽고 신속한 기어 변환이 가능하며, 라이더는 수동 모드와 자동 모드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행 기술 측면에서는 최신 IMU 기반 traction control 시스템과 에이비에스가 기본 적용되어 고속 주행과 코너링 시 안전성을 높여줍니다. 또한 다양한 주행 모드가 제공되어 도심, 고속도로, 산악도로 등 어떤 환경에서도 최적의 퍼포먼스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식 조절 기능이 탑재되어 도로 상황과 탑승자 무게에 따라 자동으로 세팅을 최적화합니다. 편의성과 첨단 기능은 이천이십육 혼다 골드윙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대형 풀컬러 티에프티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 오디오, 차량 정보 등을 직관적으로 제공하며 최신 블루투스와 스마트폰 연동 시스템을 통해 라이더는 주행 중에도 편리하게 통화를 하거나 음악을 즐길 수 있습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프리미엄 스피커로 업그레이드되어 장거리 주행에서 극강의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크루즈 컨트롤과 전자식 윈드스크린 조절 기능은 장시간 주행의 편리함을 더하며 대형 수납 공간은 투어링 바이크로서의 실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연비와 효율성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새로운 경량화 기술과 공기역학적 설계 덕분에 이전 모델보다 연료 효율이 크게 개선되었으며 대용량 연료 탱크는 장거리 투어링에서 뛰어난 주행거리를 보장합니다. 혼다는 또한 최신 배출가스 규제를 충족시키기 위해 친환경 기술을 적극 반영하여 성능과 환경적 책임을 동시에 실현했습니다. 이천이십육 혼다 골드윙은 단순한 오토바이가 아니라 장거리 여행을 위한 최고의 동반자로 설계되었습니다. 최신 안전기술, 최적화된 편의 기능, 강력한 성능, 그리고 럭셔리한 디자인까지 모든 요소가 조화를 이루며 투어링 바이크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이천이십육 혼다 골드윙의 모든 사양과 특징을 깊이 있게 분석했으며 이 바이크가 왜 투어링 라이더들에게 최고의 선택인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장거리 주행을 사랑하는 라이더라면 반드시 주목해야 할 모델임이 틀림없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와 모터사이클 리뷰, 그리고 글로벌 모빌리티 트렌드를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하는 Auto Xpert Review 채널에서 더욱 다양한 콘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오고 있는 자동차 오토바이.